안녕하세요, 레몬샤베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몬샤베트 친구의 블링입니다.
오늘은
보미와
유나의 미용 채널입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과 꾹
눌러주세요.
그,
얘는 유나, 얘는 보미입니다. 보미와 유나 중에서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작!
그리고 얘가 동생입니다.
그 이 소지품, 이거 유나, 이거 그 보미 빗이고 얘는 유나 머리핀입니다. 시작! 어, 강보미, 제 강유나 씨, 잠깐 보미님 여기 앉아있어요.
네.
강유나 씨는 머리 스타일이 좀 잠깐만 한쪽 한쪽 눈을 조금 가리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한쪽 눈을 조금 가리듯이 하고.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완성! 아, 이게 뭐예요? 전 그냥 원래대로 해주세요. 원래대로 해달라는 유나의 소원으로 블링씨는 그래, 이게 바로 나지.
다, 되, 다 됐습니다. 아, 나도 이쁘네 뭐.
여러분, 너무 더워가지고 장소를 옮기겠습니다.
제
그렇게 장소를 옮기고, 여러분 참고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세요. 언니, 근데 뭐하고 있지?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아, 하나, 둘, 셋. 심심해.
하...
언니, 심심한데 놀이터나 갈래?
언니만 따라와.
우왕. 언니, 빨리 가자.
조금만 기다려.
놀이터에 도착하고,
아! 얘들아, 아, 유나야, 빨리 가자.
어? 터벅 터벅 터벅.
으, 근데 여기 너무 무섭다, 언니.
아, 나도 그, 어, 그러게 좀 위험하다.
이제 다 왔다. 아, 재밌다.
그럴게.
잊지 마.
누워서 내려가야지. 쓰리, 투, 원. 자, 그럼 내려가.